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해저도시 슈가티어 시즌 쿠키런 랜때 한번 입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자. 일단은 첫 번째 이벤트로 요 코인 받아주고, 혹시 이번에도 챌린지 모드? 아, 챌린지까지는 없네. 첫 주자부터 장파광질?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위에로 또 장파광질이 저 오징어가 이제 갖다주는 이벤트에서 조금 잘 떠가지고, 아, 여기서 집는 거 조금 아쉽기도 한데, 그래도 일단은 장파광질을 한번 가져가 보겠습니다. 가져가보자. 어? 아, 이거 시작부터 조금 거래는 오버 같기도 한데, 아, 근데 이것만한 버프도 없기도 해가지고 일단 악마맛 쿠키가 코인 갖다 준다고 생각하자. 거래하자 그냥. 악마맛 쿠키 이벤트 뭐 한 3번쯤 뜨겠지. 3번쯤 뜬단 마인드로 해야 돼 이러면. 이게 랍스터맛 쿠키 버프 하나만 있으면은 1등 하기에는 조금 어렵다고 생각돼가지고, 집에서 오랜만에 막 맛있는 거 해먹으려고 막 뭐 사고 재료 손질하고 막 요리 막 장비도 구입하고 뭐 하고 다 했는데 갑자기 이제 막 가족들이 아, 귀찮은데 그냥 오늘 외식할까? 뭐 이런 느낌. 그냥 일반 주자 reroll에서도 맛있는 버프 안 뜨면은 1등 하기에는 조금 어려운 판일지도 이 판은. 아, 까비. 4억 8천으로 14등 마무리합니다. 나름 좀 선방했네요. 2번 주자로 갈게요. 아, 모젤 이거 뭐야, 광질 모젤 점수 추가인가? 한번 광질 세팅으로 좀 가볼까? 한번 광질 세팅으로 한번 가보자. 여기서 혹시 악마? 이거 엄청 필요하지. 아, 여기서 디버프가 이속 감소랑 체감만 아니면 되거든요. 한번 보자. 장파 승막꿈. 아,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이 정도면 뭐 체감이랑 이속 감소보단 낫지. 사실 뭐 이제 자력은 슬라이드로 자력 땡긴다고 생각하면 되고, 뭐 광질 속도 증가나 광질 시간 추가 요런 거 먹으면 맛있을 것 같기도? 야, 근데 진짜 잘 달린다. 혼자서 3, 4스테이지 그냥 혼자서 그냥 독주했는데? 이러고 막편 터지고 발악 점프하고 붉은 알 최후의 질주까지. 네, 4억 1000으로 10등 마무리합니다. 3번으로 갈게요. 제발 오징어야 개맛있는 버프, 레전 버프? 아, 모금 2만점 추가? 아, 근데 이거 디버프가 좀 빡세가지고 일단은 악마맛 쿠키 이벤트 더 줄 수도 있으니까 이번 건 거절하겠습니다. 제발 떴냐? 아, 생명광질? 생명광질 뱀파까지 빠졌는데 이러면은 이거 그냥 막리롤까지 갈게요. 어차피 생명광질은 좀 쓰기 어려울 것 같아가지고. 아, 제발 맛있는 버프 떴냐? 아, 얼곰젤? 그나마 얼곰젤일 것 같긴 한데, 그래, 얼곰젤 가져가자. 쿠키들 상태도 뭐 다 거기서 거기네. 근데 이게 나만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랍스터맛 쿠키가 이렇게 버프 일찍 갖다 주면은 나중 가서 꼭 상상하게 돼. 아, 혹시 저거랑 거래 안 하고 이제 코인 5개 다 써가지고 버프 교환하는 세계선은 어땠을까? <laughs> 약간 이렇게 코인 한 개씩 해가지고 레전드 버프 5개 들고 오는 상상하면서.
발악 점프하면서 5억 2천으로 8등 마무리합니다. 이번에 좀 쓸만한 에픽이나 레전이만 바꾸자. 아, 아이템 50% 추가? 이거 맛있긴 한데 광질 50% 시간 추가라 가져가보자 이거는. 그래도 가져가봐. 아이, 모르겠다. 가져가자. 레전버프 지금 아니면 언제 먹겠어. 설마 또 악마 거래? 아, 이거 또 받아 그냥. <laughs> 받아 받아 제발. 아, 0.5%? 0.5%면은 상정 가능 범위 내. 오케이. 그래도 이렇게 중간중간 나오는 또 거대화가 광질로 변해가지고 또 맛없지 않긴 해. 아이템 지속시간 50% 추가도 있고. 솔직히 저거보다 나은 버프 찾기 쉽지 않긴 하지. 보탐에서도 나름 이렇게 거대한 물약 있어가지고 좀 나쁘지 않을지도. 이런 식으로 뭐 곰젤리 하나라도 더 챙겨먹는 게 낫긴 하지. 오, 점수 낭낭한데? <laughs> 잘 살려가지고 생각보다. 발악 점프 하면서 5억 1000으로 14등 마무리합니다. 5번으로 갈게요. 제발! 아, 올곰젤 파티는 좀 그렇지. 응, 안 사. <laughs> 일단 좀 장파 잘하고 그래도 좀 버프 좀 더 찾아보자. 아직 5번 주자니까 버프 하나 정도 더 찾을만 할지도. 아, 레전 쿠키? 아, 오히려 다행이다. 마음 놓고 걸을 수 있겠네. 버프. 아, 올곰폭 2개? 이러면은 그래도 뭐 걔도 쿠키로 갈까? 걔도 쿠키로 가자. 혹시 또 거래? 아, 받자. <laughs> 그냥 다 받자. 아, 뭐야, 또 장파 쓴맛곰이야? 아, 쓴맛곰 좀 확률 좀 많이 높아졌네. 그래도 이번 판은 악마맛 쿠키 거래가 좀 많이 떠가지고 이제 다음 주자 때 한 개짜리 좀 적당한 버프 나오면은 가져가면서 이제 디버프는 안 챙기는 쪽으로 좀 할 수 있고, 아니면은 차라리 이제 레전버프급 버프 나와가지고 코인 2개짜리면은 그냥 거래하고 디버프 이제 7번 주자 때 받는 것도 또 나쁘지 않을지도. 어느 쪽이 됐건 간에 적당히 이제 좀 타협은 가능할 것 같아가지고 다음 오징어 거래 때 좀 맛있는 버프 하나 찾고, 그리고 7, 8, 9, 10 주자만 잘 찾으면은 아마 1등 하지 않을까. 뭐 안 뜨면은 운빨 망게임 하면서 어쩔 수 없는 거고. 막변 제발. 아, 아깝다. 5억 9,600으로 18등 마무리합니다. 다음으로 갈게요. 제발 레전버프. 아, 장파광질이야? 아, 그래도 뭐 안 가져가는 것보다는 나을 것 같은데? 장파광질은 그냥 가져가자. 한 개짜리면은 뭐. 거대화 체감인가? 키위 거대화 체감이면은 가져갈만 할 것 같은데? 여기서 굳이 더 돌려가지고 이것보다 더 맛있는 애 찾기? 넌 안 돼. 넌 못 찾아. 키위로 가자.
아, 이게 역시 이거지. 이게 장광 두 개지. 생전 키위맛 쿠키의 개쩌는 장광 매드무비 보고 가시겠습니다. 아, 근데 이 정도면은 거의 상시 거대화 느낌이라 레어 버프인 거 치고는 레전 버프랑 <laughs> 동등하거나 그 이상 이런 느낌 아니야? 레전 버프 체감 10%인데. 자, 부수자. 아, 난폭운전 좀 하자 그래 키위야. 어? 여기선 박아도 돼. 어? 박는다고 뭐라 할 사람 없어. 문철 당하는 것도 아니야. 일단은 5억 6천으로 17등 마무리합니다. 요것도 다시 한번 달려볼게요. 예, 코인 하나 지키고 있었으니까 디버프는 안 받았고. 잠깐만, 거대화 체감 하나 더? 체감 20%? 오케이, 가보자. <laughs> 이게 낭만 있는 조합이지. 장판은 다이너마이트가 한다고 생각하자. 어차피 얘도 팬물약에서 저거 광질 하나는 주니까 어차피. 아니 근데 진짜 피가 안 나는 것 같은데? 거짓말이 아니라? 아니 그래, 나 지금 레전버프 체감 10%짜리 두 개 <laughs> 먹은 거라고 나. 어? 뭐 요즘 나오는 신규 레전 뭐 자일리톨 뭐 설탕 백조? 깝죽거리지 마라. 어? <laughs> 솜사탕님이 최고시다. 와, 아니 솜사탕 주제 왜 이렇게 점수가 흉악한 거야 이 자식. 아니 범죄급인데 이 정도면? 너 아직 부활도 안 했잖아. 아니 거대화 상태에서 피가 안 달아. 예, 8억 5천으로 7등 <laughs> 마무리합니다. 와, 야, 내가 생각해도 좀 어이없긴 하네. 떴냐? 레전 쿠키? 장파 잘하는 애로 제발. 이거는 무조건 가져가자. 달술은 인정이야. 거대화 상태에 뭐 꼬마 자력도 있으니까. 달술 자체 점수가 막 그래도 빡세진 않아도 그래도 지금 체감 세팅이랑 좀 많이 잘 맞을지도? 와, 그래, 장파 하나는 기가 막히게 잘하시잖아 달술행님. 무한 광질, 무한 거대화. 여기서 호흡이 끊기면 안돼. 아, 어라라? 아, 또 레전 쿠키 떴다고, 어? 장파 광질 확률에서 억까하네 또. 아니 근데 막 벌써부터 느껴져. 다시하기 한 번 더 하면은 이 쿠키 다시하기 했을 때 점수는 어떨까? 갱신했을 때 그 점수가 두렵다. 아니 달술 자체 체감이랑 이 거대화 체감 20%랑 중첩되니까 달지가 않네 체력이. 자, 9억 7천으로 2등 마무리합니다. 요것도 다시 한번 달려볼게요. 진짜 S급 장파 헌터 이런 거 좀 나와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 레오 2개나? 아, 이거는 좀 오바 같은데? 아, 정령 이렇게 나를 버리시나이까 하늘이. 그래서 초코볼로 가자.
아, 쿠능 때 약간 장파광질이랑 좀 안 겹치는 거 아쉽기도 하네. 아니 근데 어디서 장광 뽑아먹고 있는 건지 몰라도, 아니 장광이 두 개라 그런가 어떻게든 좀 뽑아먹긴 하네. 아니 못 달리진 않아. 어디선가 자꾸 하나씩 막 생겨. 펫에서 이제 광질 뭐 거대화 주는 것도 그렇고 어디선가 막 하나씩 생기네. <laughs> 그래도 맛없진 않네. 한 7억 점은 안 나올라나? 6억 9천? 7억? 아, 까비. 거의 7억으로 2등 마무리합니다. 이거 10번으로 갈게요. 제발 레몬? 아, 용사? reroll 두 번 남은 상태에서 아쉽긴 해도 용사로 가자. 요즘 내 운을 보면은 reroll은 아닌 것 같다. 와, 아니 용사 광질 미쳤는데? 광질 끝나지가 않아. <laughs> 아, 이거구나 용사 뽕맛. 아니 잠시만요, 광질이랑 능력이 안 멈춰. <laughs> 아니 왜 안 멈추는 건데? 이거 버그 아니야? 아니, 아, 와, 끝났나 싶었는데 바로 팬능. 와, 몇 초 달린 거야 이거? 5억 점이면 진짜 나쁘지. 뭐야 이게 방금 나 왔던 맵 아니야? <laughs> 나 방금 여기 왔었. 나 데자뷰 같은데 이거? 아, 진짜 이거 말릴 수 있는 사람 지금 dev 회사 지금 전기 코드 뽑아야 돼. 서버 코드 뽑아야 돼 이거 막으려면은. 아, 1등? 너 그래, 내가 없던 시대에 태어난 범부여. 넌 재능이 있었다. <laughs> 아니 용사 점수 미쳤는데요? 아니 브레이크 키가 빠졌어 용사가. 발악 점프도 못하겠다. <laughs> 일단 12억 6천으로 1등 마무리합니다. 아, 다시 한번 뽕만 느껴볼까? 갱신 될 것 같기도 하고 한번 해보자. 자, 오늘은 그래서 장파 광질 2개랑 장파 모젤 그리고 거대화 광질 수합, 요게 좀 히트였죠. 이게 상시 거대화가 되다 보니까 이론상 체감 20% 느림, 이 레어 버프 2개가 좀 히트였었습니다. 요 9번 주자가 차라리 그냥 최신 쿠키 요 정도만 됐었어도 좀 더 높은 점수 뽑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조금 그거는 아쉽네요. 자, 이번 영상 그럼 여기서 마치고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유바!